차가운 어두운 밤 차를 타고 가는 잔 누구인가? 바로 하카순과 쇼타 카돌이였네. 하카순은 조심스레 운전을 하네. 안전하고 따뜻하게 차를 몰고 있네.
카돌아, 왜 그렇게 떨고 있니? 누나, 저기에 트수가 보이지 않아? 머리가 까지고 남자애를 노리는 트수가. 카돌아, 저건 그냥 자욱한 안개란다.
귀여운 카돌아, 나와 함께 가자. 함께 재미있게 놀자꾸나. 트위치엔 개꼴리는 카돌이가 있고 트수 형아들이 너를 반긴다.
누나, 카순이 눈나, 이 소리가 안 들려. 트수가 내게 속삭이는 소리가. 카돌아, 진정해 걱정마. 저건 빈젖 하고메가 열폭하는 소리야.
귀여운 카돌아, 나랑 함께 가자. 트수 형 아들이 너를 기다린다. 트수 형들이 밤마다 축제를 열제. 형들과 밤새도록 재밌는 게임하자. 형들과 밤새도록 재밌는 게임하자.
누나, 카순이 눈나, 저게 안 보여. 아랫도리가 화난 트수 형들이. 카돌아, 카돌아, 내가 보고 있었어. 저건 단지 빛바랜 나무가지야.
너무 귀여워, 너의 모습에 반했단다. 네가 오기 싫다면 억지로 데려가겠다.
누나, 카순이 누나, 트수가 날 붙잡아. 트수가 내 꼬치를 짜내려 하고 있어.
가순이는 공포에 질려 급하게 차를 몰았네. 신음하는 카돌이를 손으로 어루만져주며 고생 끝에 하숙집에 도착하니 카돌이는 조수석에서 짜여져 있었네.